안녕하십니까. 인포마켓 강용운 대표입니다. 걱정했던 증시가 급락을 딛고 갑자기 이제 피슝 솟으면서 바닥이라는 생각이 이 투자자들 머릿속에 서서히 싹트고 있는데요. 제 견해를 물으신다면 바닥인 것 같습니다. 제일 처음에 이제 증권시장에 처음 들어왔을 때 재료보다 수급이다 이런 이야기를 귀에 못이 박히도록 그 사부들한테 들어가지고 저 수급을 굉장히 중요시합니다. 저희가 보는 수급이라는 거는 이제 외국인들이 뭐 들어오고 증권 예탁금이 들어오고 이런 수급도 있는데요. 신용잔고가 얼마나 줄었냐, 미수가 얼마나 해소가 됐냐 그거거든요. 시월 말 기준으로요. 신용잔액이 십육조 구천억까지 줄어서 드디어 십육자로 진입을 했습니다. 이십조 중반에서 많이 줄은 건데요. 그런 거 보면 이 악성 매물이 많이 틀렸다. 이제 어제 에이엠디에서 삼 분기 실적도 괜찮았지만 사 분기 가이던스가 굉장히 공격적이었거든요. 엠아이 삼백이라고 지피유 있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엔비디아 대항마로 내놓는 게 정상적으로 출하가 되고 내년에 이제 전체 매출액이 이십억 달러 정도 될 거라고 이렇게 확언을 하면서 또 에이치비엠에 관해서 공격적으로 에이치비엠의 채용 용량을 엔비디아보다 더 늘릴 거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면서 업계의 기대감이 커졌습니다. 그리고 엔비디아도 모처럼 크게 올랐고요. 전반적으로 드디어 이제 바닥을 친 게 아닌가. 그리고 결정적이었던 거는 역시 파월 연준 의장이 금리를 동결했고요. 더 이상 금리를 올리지 않을 것 같은 그런 미묘한 어떤 뉘앙스를 이렇게 풍기면서 투자자들이 이제 또 이제 사야 되나 싶어서 강력하게 매수가 들어온 거죠. 이제 일본 증시도 좋았고요. 우리나라 증시도 좋았고 심지어 최근 빠졌던 이차전지도 올라서 전반적으로 그냥 무차별 상승장이 진행이 됐습니다. 저는 항상 초저일간 이야기하는 게 반도체를 편입을 해야 된다. 빠지는 종목 위주가 아니고요. 계속 고점에서 행잉하고 있고 시장을 주도하고 있는 종목 있지 않습니까? 그걸 편입을 많이 해라고 그동안 주장을 해왔는데요. 많이 빠진 종목 중에서 그럼 살 종목이 없느냐? 그것도 한번 점검을 해드리고요. 그래서 전반적으로 제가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우선은 왜 올랐냐? 이거는 제가 금방 제가 말씀드렸듯이 연준, 그 다음에 낙폭과대, 수급 개선, 이 세 가지가 어우러져서 올랐다고 말씀을 드렸고, 그럼 반도체가 주도주라는 강 대표의 주장을 받아들인다면 전공정을 사야 되냐, 후공정을 사야 되냐, 이거는 여전히 저는 후공정을 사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주성 엔지니어링 같이 앞으로 뭐 전망이 굉장히 좋다 이렇게 주장하는 회사도 있고요. 파두처럼 설계 역량이 엄청나게 이게 올라왔다는 그런 기업도 있지만 저는 여전히 후공정 업체에 이 굉장히 비중을 두고 있습니다. 앞으로 전공정에 대한 투자보다도 후공정에 대한 투자가 어마어마하게 늘어날 거라고 누차 말씀을 드렸죠. 전공정은 미세화의 한계가 있어서 그 미세화로 더 미세화하기 위한 비용이 기하급수적으로 늘어납니다. 이런 뭐 비용이 체증한다는 표현을 쓰죠. 체증. 그러니까 뭐 가속해서 증가하는 이런 것 때문에 과연 미세화가, 전공정을 통한 미세화가 옳은 것인가. 약간 편법 같아도 사파의 무공 같아도 후공정으로 웨이퍼를 얇게 만들고 자르고 그것을 겹치고 해서 one chip으로, one chip은 아니지만 one chip처럼 기능하게 하는 그런 패키징의 기술의 고도화가 옳은 것인가. 시장은 점점 이렇게 제가 말한 후공정 쪽으로 가고 있거든요. 패키징으로. 이게 이제 패키징에 또 전공정 요소를 도입을 해서 티에스브이도 만들고, 그 다음에 뭐 씨엠피도 하고요. 거기에다가 또 뭐 후공정 패키징 할 때 또 노광 장비를 가져와서 한 번 더 노광을 하기도 하고 여러 가지 기법이 도입되고 있습니다. 하이브리드 본딩 가면 뭐 플라즈마까지 동원되니까 전공정과 후공정의 기술적 격차가 적어지는 한편 후공정이 전공정을 잡아먹는 그런 현상이 일어나고 있어서 후공정을 집중해야 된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싶습니다. 그러니까 주도주가 뭐냐, 뭘 사야 되냐, 요거를 설명을 드리면요. 요걸 보시면 지금 뭐 제가 자주 언급한 종목을 워낙 한국 증시에 좋은 종목이 많지만 몇 가지 정리를 했습니다. 올 들어서 가장 그래도 고점에서 덜 빠진 게요, 에스케이 하이닉스입니다. 의외로 오늘 상승률이요 사 점 일육 퍼센트인데 연고점 대비해서는 아직 사 퍼센트 정도밖에 안 빠져 있거든요. 그러니까 이 말은 사 퍼센트, 오 퍼센트만 오르면 연고점을 갱신한다는 이야기입니다. 오늘 기관 투자가는 사십사억밖에 안 샀는데 외국인 투자자들이 한 칠백구십육억 샀습니다. 그리고 에스케이 하이닉스에 이어서 고점 대비 하락률이 크지 않은 게 한미반도체예요. 고점이 육만 삼천삼백 원인데 고점 대비해서 구 퍼센트 정도밖에 안 빠져 있거든요. 그래서 오늘 팔 점 구이 퍼센트가 올라가지고 단숨에 이제 한 십 퍼센트만 더 오르면 사상 최고가를 또 갱신하는 그런 포지션에 있습니다. 기관이 십억밖에 안 샀는데 외국인이 백삼십팔억이나 샀어요. 그래서 일 일날 뭐 그 글로벌 아이알을 했는데 그걸 맞춰가지고 외국인이 샀죠. 아직까지 본격적인 자금 집행이 아닌 걸로 보이지만 어쨌든 분위기는 반전이 됐습니다. HPSP 같은 경우도 뭐 오늘 칠 점 칠구 퍼센트 올랐는데 고점 대비해서 십 점 오이 퍼센트밖에 하락을 하지 않았거든요. 그래서 이것도 한 십일 퍼센트 오르면 또 사상 최고치를 경신을 합니다. 이 기관은 육십이억 샀고요. 왜? 외국인은 오히려 한미반도체보다 더 많은 이백억이나 샀습니다. 좋게 본다는 거죠. 독점이니까. 저번에 말씀드렸지만 독점력이 엄청난 회사잖아요. 그때 똑같이 독점성이 있다고 말씀드렸고 성장성이 있는 이오테크닉스를 말씀드리면 오늘 구 점 육사 퍼센트 올랐고요. 십사 점 일육 퍼센트가 고점 대비 하락률입니다. 조금만 오르면 고점을 갱신하고요.
기관은 오늘 육억을 팔았고요. 외국인은 십팔억 정도 샀습니다. 엄마 사고 팔지는 않았는데 인텍플러스가 이제 저희가 이제 고민이죠. 오늘 십사 점 일팔 퍼센트 올라서 이게 이제 앞에 앞자리 수는 바꿨는데요. 지금 고점 대비해서는 무려 삼십육 퍼센트나 빠져 있거든요. 기관은 십구억을 샀고요. 외국인 육 점 팔억을 샀는데 인텍플러스에 대해서 이게 좀 더 더벨에서 좋은 기사가 나왔죠. 그거는 좋게 보면 좋은 거지만 기업이 회원으로 가입을 해야만 기사를 써주는 데잖아요. 중국에 진출한다는 게 이게 오히려 호재이냐 악재이냐 그걸 잘 모르겠거든요. 그래서 일단 한번 인텍플러스는 지켜보겠습니다. 그리고 아이에스씨는요, 에스케이씨의 자회사니까 러브 소켓을 만든 세계적인 회사이죠. 오늘 무려 십육 퍼센트가 올랐는데 그럼에도 고점 대비해서는 여전히 삼십일 퍼센트의 하락률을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이 두 회사는 아직도 갈 길이 멀다. 기관이 오늘 사십오억을 샀는데요. 외국인은 오히려 팔았거든요. 그리고 파크시스템스는요, 그 전, 원자현미경 하는 회사이지 않습니까? 오늘 오 점 일오 퍼센트 비교적 다른 업체에 비하면 많이 못 올랐어요. 여전히 고점 대비해서는 삼십 퍼센트 하락해 있고요. 파크시스템스는 원자현미경을 가지고 지금 제일 핫한, 이제 전공정에서는 제일 핫한 분야인데 이유브이 포토마스크, 그리고 포토마스크 굉장히 비싸지 않습니까? 그거를 검사하는 그런 장비로 지금 개발을 해서 나가겠다 앞으로 이렇게 밝혔거든요. 주가가 많이 올랐다가 이익 실현 매물하고 최근 증시 분위기 때문에 크게 하락해 있는 상태인데 오늘 기관이 십사억 샀지만 외국인은 마이너스 이십삼억을 기록을 했습니다. 그리고 동진쎄미켐도 오늘 오 점 오팔 퍼센트 올랐는데 고점 대비해서 이십팔 퍼센트 하락해 있거든요. 소소하고요. 파두는 신규 상장 종목인데 고점 대비해서 삼십 퍼센트 하락해 있고요. 오늘은 팔 퍼센트 올랐습니다. 이게 이제 컨트롤러, 이게 설계하는 회사인데, 팹리스 회사인데, 이게 삼성전자와 맞먹는 역량을 갖췄다고 하는데요. 경쟁자가요, 마벨 테크놀로지 그룹이라는 회사가 있습니다. 세계적인 회사인데 낸드 플래시하고 이제 결합되는 컨트롤러를 생산, 설계하는 회사죠. 이게 마벨도 올해 적자가 예상이 되고 있거든요. 별로 흐름이 좋지 않은데 마벨 자체도 지금 힘듭니다. 그래서 낸드 시장이 전체적으로 안 좋기 때문에 하락률이 큰 상태에서 이건 이런 점을 좀 감안을 해야 되겠죠. 사야 될지 안 사야 될지. 전반적으로 보면요, 이게 전략을 항상 보면 많이 빠진 종목을 살 거냐, 덜 빠진 종목을 살 거냐, 이런, 어, 선택의 순간이 있습니다. 저는 항상 덜 빠진 종목을 사야 된다. 왜 덜 빠진 거는 이유가 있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 건데, 많이 빠진 종목 중에서도 이 아이에스씨하고요, 그 다음에 동진쎄미켐 정도는 언제든지 또 고점을 한번 도전해 볼 수 있는 그런 역량이 있는 회사다. 다만 아이에스씨는 뭐가 문제냐면 에스케이씨엔티 인수가 됐으니까 에스케이그룹 전체가 지금 자금난에 휩싸여 있잖아요. 사실 증시가 급락한 요인 중에 하나는 그 에스케이하이닉스가 청주공장 건설을 하고 있는데 그게 자금 때문에 일시적으로 스톱됐다는 미확인 기사가 뜨면서 난리가 났거든요. 아이에스씨도요, 에스케이그룹이기 때문에 이게 자금 상황에 따라서 유동적입니다. 제안하는 거는 한미반도체, HPSP, 에스케이하이닉스는요, 반드시 이게 저희가 항상 검토를 최우선적으로 해야 되는 종목이고요. 이오테크닉스도 저번에 말씀드릴 때 생산성은 좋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인텍플러스는요, 저희가 좀 더 연구를 해봐야 됩니다. 회사가 인원을 대폭 고용하면서 대표이사가 굉장히 공격적으로 나오셔서 이게 이제 수주가 임박했다고 봤지만 아직까지 수주라든가 이런 건 아직까지 발표가 되고 있지 않거든요. 지금 연말이 다 돼가고 있으니까 십이월 한 달 남았고요. 내년 일, 이월 달까지 뭔가 획기적인 수주가 나올 건지 지켜봐야 됩니다. 가능성이 아주 없는 건 아닌데 더벨 기사가 나오고 이런 거 보면 유보적인 생각이 드는 것도 사실입니다. 그리고 아이에스씨는요, 워낙 기술력은 좋기 때문에 그룹에서 자금난만 없다 그러면 언제든지 또 고점을 돌파할 수가 있죠. 이 외에도 많은 종목이 있습니다. 뭐 잘 언급은 하지 않는 전공정 종목이지만 주성 엔지니어링도 있고요, 유진테크도 있고, 이런 종목들이 얼마든지 또 올라갈 수 있고요. 월덱스 같이 전고점을 한번 도전해 볼까 하다가 갑자기 빠진 종목도 있고, 엑시콘 같이 와이아이케이하고 자매회사가 있거든요. 그 엑시콘 같이 지금 미래 성장성에 비해서는 저평가되어 있는 회사들이 많습니다. 제가 이게 반도체주 최근에 보면 주도주를 정하지 않고 무사공평하게 민주적으로 계좌를 운용하잖아요. 수익이 절대 나지 않습니다. 가는 종목은 이게 주도주를 편성을 해놓고 그 외의 종목들을 편성하는 게 수익성이 굉장히 좋을 수밖에 없습니다. 한미 반도체에 대해서 궁금한 이야기를 많이 하시더라고요. 정치적인 이야기인데 삼성전자가 한미에 뭐 왜 뭐 하겠냐 그런 이야기에서부터 어 여러 가지 이제 이런 좀 예민한 이야기가 있습니다. 삼성에서 에이엠디 에이치비엠 쓰리에 삼성이도 양산을 한다 이렇게 발표를 했기 때문에 신문 통해서 그게 진짜냐 이렇게 또 물으시는 분도 있는데, 거기에 대해서도 제가 평소에 견지한 대로 어, 의문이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립니다. 그 정도로 말씀을 드리고요. 그래서 결론은 똑같습니다. 그래서 그런 질문을 어, 제가 속 시원하게 해드리고 싶지만 좀 예민한 내용도 많고 이거를 또 곡해하시면 또 오해가 오해를 낳을 수가 있으니까요. 제가 이제 부산에 십일월 이십오일 날 무료 강의를 합니다. 제가 하나증권에서 하는데 서면 지점에서 그 지역에 계신 분들 한번 시간 내주셔서 오시면 제가 이제 설명을 좀 드리겠습니다. 이게 많은 오픈 스페이스에서 이런 이야기를 다 하게 되면 상당히 많은 분들이 불쾌해 하시더라고요. 또 회사분들도 뭐 굉장히 예민하게 반응하셔서 제가 한정된 공간에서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밖에 없음을 양지해 주시기 바랍니다. 어쨌든 위기는 벗어난 것 같습니다. 글로벌하게 저희가 거시변수를 분석해도 그렇고 미국 금리도 그렇고요. 우리나라 증시에서 악성 매물이 많이 틀렸기 때문에 이번에 오늘 상승이 끝이 아니고 계속해서 삼 단, 사 단 이렇게 올라갈 수 있는 그런 좀 체력을 보-, 가진 종목들이 많이 보입니다. 그리고 워낙 싼 종목도 지금 눈에 띄거든요. 국내 회사는 아니지만 디스코하고 에바라라는 회사가 있는데 이게 또 씨엠피하고 또 Dicing Before Grinding이라고 해서 독보적인 기술인데 이 측면에서 이 두 회사가 있기 때문에 어, 비록 일본 회사이긴 하지만 글로벌하게 한번 보자 이렇게 말씀을 드렸거든요. 그런 것들 잘 공략을 하시면 연말에 의외로 모든 사람들이 비갑론에 빠져 있을 때 망외의 성과를 거둘 수가 있습니다. 그 중에서도 역시 핵심은 반도체주라는 것을 명심을 해주시기 바랍니다. 투자를 하실 때는 절대 미수나 신용 같은 거는 안 하시겠지만 절대 하지 마실 것을 권유드립니다. 항상 여유자금으로 장기 투자를 하면 순간적으로 힘든 시기는 있지만 결국에는 성과를 거둘 수 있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네, 감사합니다.